오늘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지난주에 이어서 육, 육 절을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의 본성과 마음과 생활이 죄악으로 오염되어 있는 것을 발견케 하고 그렇게 해서 자신들을 살핌으로써 죄에 대하여 깨닫게 하고 죄를 인하여 겸비하게 하고 죄를 증오하기에 이르게 하며 또한 그리스도와 그의 완전한 순종이 자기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더욱 분명하게 알게 해주신 것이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중생한 자에게도 그들의 부패를 억제하는데 행위 언약으로서의 율법이 유용함은 그것이 죄를 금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율법의 경고들은 비록 중생한 자들이 율법에 경고되어 있는 저주로부터는 해방되어 있지만 그들이 지은 죄들로 인하여 마땅히 받아야 하는 것이 무엇이며 또한 이 생에서 어떠한 고통들을 기대해야 하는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역시 마찬가지로 율법의 약속들은 하나님께서 율법에 순종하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또 율법을 성취하는 때 그들에게 어떠한 축복을 주시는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예, 요 문단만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계속 보고 있고요. 지난주에 육 절에 이어서 계속 육 절 말씀입니다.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성도들은 율법을 바르게 배워야 됩니다. 율법을 안 배우고 건너뛸 수는 없어요. 하지만 또 율법을 배우는데 율법도 바르게 배워야 됩니다. 율법 배우는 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 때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천 년의 기간 동안 말하자면 하나님의 계명의 법을 배웠던 거예요. 이천 년 동안 율법을 배웠는데 그 율법의 본질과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법을 율법을 통해서 배웠던 것입니다. 그만큼 율법 배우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예? 율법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하나님의 성품, 거룩하신 성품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율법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생명을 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조차도 율법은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이다 그러면 구약 성경 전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모세 오경 우리가 이제 토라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토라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 전체를 우리가 또한 율법서다 이렇게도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구약의 바른 의미를 배운다는 게 쉬운 일이 사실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예수 믿는 믿음을 배워가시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배워야 예수 믿는 믿음도 온전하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율법을 건너뛰고서는 하나님께 대한 참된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말하자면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변할 수 없는 객관적인 진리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 배우기보다는 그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고 싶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모두 다, 다 불법이다 그 말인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는 율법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잠깐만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보니까 그들의 본성과 마음과 생활이 죄악으로 오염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케 한다 그랬어요. 뭐가요? 율법이 그걸 발견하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남을 미워하고 거짓말하고 게으르고 악을 행하고 이렇게 해도 우리는 그게 죄인 줄 모르잖아요. 그냥 내 개성이야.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나 개성이야, 개성. 예? 그 다른 사람들이 그걸 좀 비꼬아가지고 그건 개성이 아니고 개성이야. 막 이렇게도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율법은 그것을 오류를 지적해주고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자신들을 살핌으로써 죄에 대하여 깨닫게 하고 또 그 죄를 인하여 겸비하게 하고 심지어 죄를 증오하기에 이르도록 해주는 것이 율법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죄를 증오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깨뜨리는 거고 하나님의 법에 반대되는 거니까. 음, 그렇죠? 여러분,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잘 듣죠. 특히 남자분들 왜 우리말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와이프가 예쁘면 처갓집 말뚝한테도 절을 한다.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니, 와이프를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아내의 말을 남편이 얼마나 잘 듣겠어요. 예? 집에 들어올 때마다 맛있는 호빵 사가 오고, 예? 맛있는 붕어빵 사가지고 오고, 군고구마, 군밤 사가지고 오고, 옛날에는 그러잖아요. <laughs> 옛날에는 그런 낭만들도 있었다고 그러는데, 아내를 사랑하니까.
당연히 성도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계명을 당연히 존중하고 그걸 받아들이는 거죠. 그렇죠? 당연한 겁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그 계명을 어기거나 반대된다면 그것을 미워하는 거죠. 증오하는 거죠. 또 여기에서 또 중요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와 그의 완전한 순종이 자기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더욱 분명하게 알게 해주기 때문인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걸 우리가 말하자면 그리스도의 능동적 순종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리스도의 능동적 순종.
그리스도의 능동적
예, 교리 공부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능동적 순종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행하신 순종이다. 예. 행하신 순종이란 말은 뭘 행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율법을 행하셨다 이 말인 거예요. 왜 예수님이 율법을 행하셨습니까? 뭐 때문에 예수님이 율법을 행하셨어요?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의를 행하신 거예요. 한 번 더 따라합니다. 행하신 순종.
행하신 순종.
예수님이 율법을 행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값 없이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는 값 없이 은총으로, 노력 없이, 수고 없이, 공로 없이 구원을 받지만, 예수님은 그 구원을 성립시키기 위해서 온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 아래에서 순종의 삶을 사셨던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은 값없이 구원의 은혜를 받지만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값없는 은혜를 얻도록 해주기 위해서 온 일생 전체 자기 몸을 하나님의 율법 앞에 들여서 순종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율법의 모든 형벌도 담당하셨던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 그의 능동적, 적극적 또는 행하신 그 순종을 우리의 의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거예요. 근데 그것을 바로 뭐가 보여준다는 겁니까? 율법이 보여준다, 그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 없이는 우리가 예수님을 지금도 못 보는 거예요.
지금도 율법을 우리가 배워야 예수님의 사역의 의미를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대. 왜? 몰라. 그냥 죽었대. 근데 구원은 어떻게 받아? 몰라. 그냥 예수님 믿으면 된대. 이런 게 아니죠. 복음은 그런 게 아니죠. 예수님을 믿으면 왜 구원받지? 예수님이 하나님의 모든 완전한 진리의 공의를 다 이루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그분의 행하신 그 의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의로 삼아주시는 거야. 이것이 바로 능동적 순종이에요. 일각에서 요즘 능동적 순종을 부정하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것은 아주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에요. 자, 요것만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중생한 자, 한마디로 예수 믿는 자들이죠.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이 율법이 또 무슨 기능을 가지냐? 부패를 억제해요. 믿음의 법을 벗어나서 육신의 그 정욕을 따라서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우리는 막 어떨 때는 브레이크 없는 기관차처럼 달리잖아요. 그쵸? 예? 그렇게 하면 이 욕망의 전차가 막 브레이크를 걸지 못하고 달려나가면 결국 어떻게 돼요? 망하죠. 근데 율법이 성도들에게 브레, 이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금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행위 언약으로서의 이 율법이 여전히 유용하다는 것은 우리가 행위 언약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율법의 그 기능과 속성이 여전히 연약하고 불순종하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때때로는 지적해주고 책망해주고 권고해주고 경고를 주고 이렇게 해서 빨간불도 켜주고 이렇게 한다 이건 거예요. 율법이 여전히 그 일을 한다. 그래서 비록 중생한 자들이 율법에 경고되어 있는 저주로부터 해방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미 해방되어 있죠. 예수 믿음으로, 그렇죠? 그러나 우리에게 여전히 남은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죄들로 인하여 우리가 받게 될 율법의 공의의 형벌이 무엇인지를 율법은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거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 교만해서 문제고 거만해서 문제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 문제지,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자유로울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자유로우면요, 모든 것에서 우리가 정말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돼요.
근데 항상 이게 문제인 거예요. 교만함이 문제고 거만함이 문제고, 예? 하나님을 결국은 사랑하지 않음이 우리의 육체의 정욕 때문에 모든 문제가 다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의 브레이크를, 경고등을 누가 켜준다? 율법이 여전히 그 역할을 해준다. 그러니까 율법 없으면 예수 믿는 여러분들의 믿음도 바르게 유지될 수 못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말인가요? 아니죠. 믿음으로 구원받죠. 그런데 그 믿음이 백 퍼센트 완벽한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백 퍼센트 완벽한 믿음이 없어요. 늘 연약한 믿음인 거예요. 그, 그 믿음을 늘 도와주고 붙들어주는 게 뭔 역, 뭐가 그 역할을 한다는 겁니까? 율법이 그 역할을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율법의 약속들은 하나님께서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또 율법을 성취하게 될 때 그들에게 어떤 축복이 주시는가. 이게 바로 언약의 축복이죠. 율법 가운데 약속돼 있잖아요. 축복이. 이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조금 길어졌지만 그럼 율법을 온전하게 지키는 방법은 뭡니까? 우리가 예수를 열심히 믿는 거예요. 뜨겁게 사랑하는 거예요. 믿는다는 말은 사랑한다는 말과 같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저기도 이십일 년 표를 그래서 제가 저기 붙여놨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는 게 예수 믿음의 온전함인 거예요. 예수를 온전하게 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 이런 의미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가 잘 율법에 대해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다음 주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